자, 요번에는 자, 자식이 잘 되는 풍수인테리어 해갖고, 제가 가끔 옛날에 빨간 펜 거기 가서 이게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한 번은 한전에 뭐 다니는 분이 승진시험을 본다고 그래갖고 서재를 자기 공부방을 좀 꾸며달라 해갖고 뭐 강남에 한번 갔다 온 적이 있는데 이 방 꾸미는 방법을 좀 설명을 한 거예요. 그리고 자, 운명을, 자, 첫째 운명을 사주, 그 다음 뭘로 봅니까? 관상, 그 다음 성명, 그 다음 풍수, 그 다음 이제 마음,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면 사주는 고정적이죠.
네.
고칠 수가 없어요. 엄마 뱃속에 도로 들어갔다 나오기 전에는 못 고쳐요. 이거는 고정이에요. 고정. 관상은 고정 플러스 유동. 이거는 이제 선천이라고 그래요. 선천. 못 고치는 거, 타고나는 거. 이 관상은 선천 플러스 뭐도 있다? 후천. 고칠 수 있는 부분도 있다는 거죠. 그 다음 성명은 선천, 후천.
후천.
후천. 풍수도 후천이에요. 이거. 그 다음 마음도 후천. 자, 고칠 수 있는 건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거는 못 고쳐요. 이거하고 이건. 이거는 이거 고치겠다는 거는 솔직히 어불성설이에요. 그럼 못 고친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왜 자꾸 이름을 개명해라 그런 건 후천적으로 좀 조금이라도 낫게 하려고 이름을 개명하라고 하는 거고, 풍수도 이왕이면 좋은 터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터에서 돌을 닦으려고 우리가 보면 절은 누가 많이 개발했어요. 좋은 절은. 대사, 국사, 뭐 법사, 도선국사, 의상대사, 원효대사가 다 도 닦으려고 좋은 무슨 암, 무슨 암, 무슨 암 이렇게 개발한 겁니다. 도를 깨우치는 자리를 찾아가야 이 후천적인 기운을, 땅의 기운을 받아갖고 이게 터지는 거니까, 그러려고 이제 풍수를 많이 했고요. 이름은 좀 좋게 불러서 사주에 타고나지 않은 오행을 좀 보완해서 좀 낫게 하려고 하는 거고, 이 마음을 후천적으로 종교를 믿던 뭐 성인의 말씀을 받아서 내화를 좀 바꾸려고 하는데, 여기서 제일 어려운 게 뭡니까? 이거 바꾸는 거예요. 이거 못 바꿔, 거의 못 바꿔요. 오늘 바꿨다가 좀 이따 하면 또 바뀌어. 오늘 바꿨다 내일 되면 또 틀려. 이거는 거의 바꾸기가 그냥 맨날 바꾸려고 하다가 죽어. 이거는 솔직히 나도 해봤는데 이건 참 힘든 거예요. 타고난 게 있어갖고. 그래서 이거 두 개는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관상도 좋게 쓰려고 그러고 좋은 일 하면 좀 바뀌어요. 왜? 뭐가 바뀌냐면 눈빛이 바뀌어요. 눈빛이 어떻게? 부드럽게, 선하게, 누가 봐도 참 괜찮다 이렇게 보게. 그냥 눈빛이 세면 일단은 사람이 거부감을 느끼잖아요. 눈빛이 없고요. First impression, 첫인상이 부드러워져요. 싸나운 사람도. 그러니까 뭘 많이 해요? 부지런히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좋은 일 많이 하다 보면 사주는 그러니까 못 고치는 거고, 아니 확정돼 있는 거고 저거는. 그래서 지금 이것도 그래요. 자식이 잘 되는 풍수 인테리어도 뭔가 환경과 분위기를 바꿔주면 좀 달라진다는 거야. 그러면 못 바꿀 걸 갖고 매달리지 말고 바꿀 걸 갖고 조금 매달려야 되겠죠. 여기서 보면 풍수 인테리어에서 가장 하는 건 요 배치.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배치. 배치. 그 다음에 머리 두는 방향. 세 번째 수맥. 거기다 보완되는 거는 풍수, 소품. 그 다음에 벽지. 그 다음 바닥재 색깔. 등등. 등등이에요. 그래서 자, 지금 얘기는 이건 주로 다 뭡니까? 배치예요. 수맥하고 배치. 그러면 만약에 소품도 나같이 여름생이면 뭐 갖다 놔? 여름에 불 많으면 어항 또는 분수 이걸 갖다 놓으면 좋아요. 그리고 이왕이면 애가 여름생이고 더우면 가습기도 좀 놔두는 게, 그냥 사람은 온도, 습도가 가장 맞아야 건강하고 공부도 잘해요. 근데 너무 남향 또 공부 못해요. 너무 축축한 집도 안 돼요. 그러니까 사람은 이게 맞아야 돼. 건습, 그 다음에 온도, 한냉, 그 다음에 이런 게 좀 맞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배치를 많이 썼어요. 그래서 소품은 사주를 보면 춥다 덥다가 나와야 안 나와요? 나오는 게 따라 소품을 배치하시면 돼. 우리 애가 뭐 여름생이다. 우리 애가 겨울생이다 그러면 따뜻한 거 뭐? 갖다 불 질러요?
스탠드. 조명.
조명 또는 가짜 배치가 있어요. 가짜 난로. 불이 이렇게 빨갛게 켜갖고 깜빡깜빡하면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따뜻한 것 같이 이렇게, 인테리어 파는 데나 또는 건축 박람회 가면 팔아요. 그런 걸로 보완을 시켜주는 거야. 보완을. 남편도 마찬가지, 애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나는 이게 습하게 하려고 나는 우리 집에 어항이 있어요. 근데 나는 이게 자기 전에 건조해서 물을 자주 마셔요. 그래야 나는 좀 살기 때문에 자기 전에 꼭 물을 한 컵씩 먹고 물 떠놓고 자요. 깨면 또 물 먹고. 그래서 소품도 여러분이 잘 판단하시고, 그 다음 벽지도요. 이왕이면 추울 때 내가 태어났다 그러면 어떤 벽지를 쓰는 게 좋아요? 따뜻한 계열. 따뜻한 계열. 그래서 여러분이 왜 인테리어업자들 가면 이렇게 칼라 이렇게 종류를 들고 다니잖아요. 좀 연한색, 브라이트하는 거, 좀 이렇게 어두운 색 뭐 이런 거 이렇게 해놓잖아요. 다크가 있고, 뭐 그레이가 있고 이렇게 색깔 중에 좀 따뜻한 계열을 넣는다. 그렇다고 따뜻하게 냈다고 애를 뭐 따뜻한 것처럼 애가 오히려 정신이 돌아요. 벽지 색깔 너무 빨갛게나 이렇게 하면 잠을 못 자. 빨간 건 기가 올라가니까.
따뜻한 베이지나 약간 연한 색을 놓으면서 이렇게 활기를 주고, 만약에 얘가 겨울생이다 하면 요만큼 정도의 액센트 벽지, 포인트 벽지를 붙이는 거야. 아니면 띠 벽지를 빨갛게 이렇게 약간 따뜻한 기운을 주게 밑에하고 위를 띠 벽지를 약간 주황색이나 따뜻한 계열을 둘러주는 게 좋고, 나이가 여름생이다 그러면 시원한 거. 그러니까 하얀색에다, 하얀색은 뭡니까? 목화토금수에서 금색에다가 약간 그 파란색의 물이죠.
네.
원래는 수는 검은색인데 어떻게 검은색을 둘러. 그러니까 약간 <laughs> 시원한 색 계열을 두르고, 만약에 포인트 벽지로 한다면 이쪽 하나만 블랙으로 한쪽 요만큼만 다 하면 안 되고, 이게 포인트 벽지로 하면 칼라도 뭐가 있다? 에너지가 있다. 그래서 어떤 약국은 약을 담아줄 때 그냥 흰 봉투에다 안 주고, 자, 치유나 치료 색깔이 뭡니까? 녹색, 나무색. 그래서 우리가 나무 보면 눈이 시원하고 편안하고 그러잖아. 그래서 어떤 미국에서 시험을 했어요. 뭔 시험을 했냐? 앞에 나무가 있고 잔디가 있는 그 병실에서 그 고치는 거하고, 그냥 건물만 바라보는 그 창가에서 고치는 병실이 누가 치료나 치유가 잘 되느냐 봤더니 확실히 나무와 녹색 있는 데서 잘 자라고 사람이 치유가 빠르더라.
잘 자라.
특히 정신적인 사람은. 자, 녹색은 치료도 있고요. 뭐도 됩니까? 치유도 있어요. 여러분, 치료는 뭘 하는 게 치료예요? 육체. 육체는 뭐라고 합니까? 치료라고 그러고, 치유는 정신이에요. 정신. 그래서 내가 약간 이제 건강이나 이런 거 있을 땐 녹색을 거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녹색. 희망적인 거는 이제 해바라기 같은 그런 이렇게 해를 바라보는 색깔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품 벽지 바닥재도 하시는 게 좋다. 그 얘기야. 그럼 만약에 내가 이런 상황에서 어떤 벽지 어떤 소품을 쓰느냐에 따라 많은 기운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 옷도 그렇죠. 그러면 가끔 왜 상담하다 보잖아. 나는 옷이 무슨 색 맞아요? 이런 것도 하잖아요. 그럼 만약에 내가 겨울생이다 그러면 따뜻한 계열. 남자가 핑크를 입을 수는 없으니까. 따뜻한 계열. 아니면 이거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샀으니까 안에만 이 따뜻한 색깔. 주황색이나 베이지나 약간 밝아 죽죽한 해서 이렇게 좀 튀게. 그러면서 이게 하고, 그것도 싫은 사람은 속옷을 일부러 또 그렇게 입는 사람도 또 하다못해 속옷도 빨갛게 입은 사람이 있어요. 왜? 기운을 받는다고. 그러니까 이것도 소품이나 바닥재 갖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다. 자, 배치는 책상은 서재인 경우, 이게 서재는 뭐만 하는데요? 공부만. 그러니까 요것도 그래요. 방이 하나밖에 없어서 우리는 뭐 침대도 놓고 서재도 놓고 책상도 놓다. 애가 그런다는 거 있고, 어떤 집 가면 애를 둘 하나밖에 없어서 여기가 서재 있고 여기가 침실이 있는 애 따로 있는 집도 있고 그래요.
그건 상황에 따라 여러분 잘 바꿔서 놓으시면 돼요. 바꿔서. 자, 골드존은 뭐냐면 골드는 금이죠. 금존이라는 거는 존이 지역이라는 뜻이죠. 지구, 지역 이런 거 zone. 골드존은 항상 문에서 볼 때 어디에 있다? 대각선에 있다. 이게 여기 있다는 거예요. 왜 대각선에 골드존이냐면 기운이 이렇게 들어올 때 이렇게 쭉 들어오지 않고 이렇게 들어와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면 한번 기운이 순화돼서 와. 근데 만약에 이렇게 침실을 놓잖아요. 머리 두고. 그럼 감기도 많이 걸리고 바로 외부 기운이 받쳐지기 때문에 감기도 잘 되고 사람이 꿈도 좋은 꿈을 잘 못 꿔, 난잡한 꿈을 많고 뭐 이렇게 왜 개꿈이라 그러지? 이거 꿨다 저거 꿨다 도대체 헷갈리는 거 그런 것도 많이 꾼다. 그래서 골드존 문에서 대각선 방향에 CEO 책상은 어떤 거냐면 이렇게 앉는 거는 학생 책상이에요. CEO는 이렇게 앉아요. 그러면 사장들이 뭐 벽 보고 책상을 <laughs> 이렇게 했는데 엄마들이 전부 어떻게 놔요? 벽 보고 놔. 왜? 청소하기 쉽고 방이 좁으니까 면적을 덜 차지해. CEO 책상은 이렇게 놓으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책상도 면적도 많이 차지하고 청소하기도 귀찮고 이렇게 놔라는 거예요, 다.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걸 옛날에 채널A에 뭐 나가서 그 얘기를 몇 번 했어요. CEO 책상처럼 놔라, 놔라. 이렇게 요새는 뭐 그게 정설이 돼? 그래갖고 다들 그렇게 얘기하는데 요렇게 배치를 하셔라, 그 얘기야. 근데 이건 뭐? 요것도 잘 생각해야 돼. 무조건 그럴 필요가 없고 좁잖아요, 애들 방이. 좁은데 우리 아들은 학원이나 도서관에서 공부를 많이 해요 할 때는 침대를 우선 배치해야 돼. 우리는 애가 집에서만 공부해요 하면 또 책상을 우선으로 해야지. 그거 잘 생각을 하셔야 돼. 응. 아시겠죠? 이거 무슨 뜻인지? 응. 그럼 만약에 골드잖아요. 왜 그냥 고3은 잠도 잘 자야 돼, 안 자야 돼요? 잘 자야 되니까 문이었으면 골드존이 여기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침실을 배치해야 돼요. 요렇게. 상황에 따라. 응? 또 그건 이제 그것도 한번 물어봐야 돼. 우리 집은 애가 전혀 책상에도 안 앉아요. 그럼 침대를 중요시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거는 상황에 따라 바꾸셔야 돼. 자, 침대 머리 방향, 이게 또 상당히 중요합니다. 애들 공부에는. 자, 머리 방향은 침대도 대각선이 좋고 머리 방향 화장실 보일러 지저분한 걸 푼다는 건 머리 위에 아무리 대각선이라도 여기에 무슨 뭐 베란다가 있어갖고 여기 쓰레기를 넣고 잡탕을 잔뜩 놓는다. 그럼 머리 방향 일로 두면 안 돼요.
여기에 화장실이 있다. 그럼 일로 두면 안 돼. 그럼 어떤 애는 우리는 책상, 침대를 이렇게 해갖고 머리를 이쪽에 둘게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 화장실이 있거나 보일러실이 있으면 안 돼. 왜? 나쁜 기운이 계속 머리에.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해야 돼. 동양 사상은 전부 기운이죠. 기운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 기운이 계속 이렇게 오는 겁니다. 이렇게 오는 거. 그러니까 나쁜 것이나 지저분한 곳의 머리 방향은 두지 마라. 아무리 그게 대각선 방향이라도. 아시겠죠? 응. 그리고 일반인들은 동서남북에서 뭐만 좋아해요? 남쪽만 좋아하는데 상황에 따라 다 바뀌어야 돼요. 우리나라 사람은 너무 남쪽을 좋아해. 정남향집은 더워서 못 살아요. 해도 들어오고. 상황에 따라 동남쪽이 가장 좋죠. 약간 빼투스름한 게. 그러면 우리 애는 북향인데 거기다 머리를 둬요. 북쪽으로 머리 둔다. 그럼 어디 뭐 죽으러 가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북쪽으로 머리 둬도 좋아요. 방 구조가 어떻게 생겼든. 또 애 고3쯤 되면 북쪽은 기운이 이렇게 내려앉기 때문에 집중이 잘 돼. 차분하게. 그리고 남쪽이 좋아하는데 남쪽 주방은 최악의 주방이야. 남쪽에다 주방을 놓으면 음식이 빨리 상하고 음식이 빨리 상하는 건 둘째치고 균이 많아져요. 번식을 잘해. 그러니까 남쪽은 주방을 잘 안 두는 방법이야. 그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책장. 어떤 사람을 내가 갔어요. 침대가 여기 있어. 침대가 있는데 책장이 뒤에 크게 있어. 책장이 이렇게 높은데 침대를 놨어요. 그럼 여기서 딱 누워서 잔다 생각하면 책장이 어떻게 돼요? 나를 덮칠 것 같죠. 그러면 애가 꿈에서 자꾸 눌리는 꿈 꾸고 편히 숙면을 못해요. 근데 엄마들은 책을 많이 갖다 놓으면 애가 공부를 잘하는 줄 알고 책장만 이따만한 걸 갖다 놔. 그거 절대 그건 금물이에요. 침대 옆에다가는 어떻게 편안하게 잘 수 있어야 돼. 또 어떤 집이 제일 또 나쁜 집이 또 하나 있냐면 침대가 여기 있어요. 요 침대 머리에 이렇게 자잖아요. 요 머리에 에어컨을 딱 갖다 놓은 사람이 있어. 그거 많죠? 그럼 여러분이 잘 때 머리 위에 에어컨이 있다 생각하면 어떨까요? 눌려. 위압감이 있어요. 절대 머리 위에다 에어컨 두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집은 대부분 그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아파트나 뭐 어디가. 안방 가면 안방에 이렇게 있으면 침대 놓잖아요. 그럼 여기 에어컨 놓게 딱 요 자리에 있어. 침대 놓으면 딱 이렇게 돼 있어요. 대부분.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나는 여기서 줄을 끌어서 여기다 놨어요. 에어컨을.
시공비를 좀 더 주고. 나는 에어컨이 딱 옆에 있으면 잠이 안 와. 왜? 공부도 그렇게 했지만 일단 이게 떨어질 것 같다? 그걸 여러분은 안 느끼지만 잠재의식은 느껴요. 그러면 편안한 잠자리가 안 돼. 그러니까 요것도 지금 아파트 건설에서도 많이 베끼는데 이렇게 바로 이렇게 놓든지 이 머리에 놓게 좀 돼 있어요. 대부분 가보시면 이렇게 놓으면 안 된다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발끝에 놨어. 그럼 문이 여기 있잖아요. 최대한 어디로 붙였어요? 문 쪽으로 붙였어. 줄을 좀 빼갖고 이렇게 빼서. 그러니까 보기는 좀 싫지. 아시겠어요? 그거에 눌린다는 거예요. 책장도 에어컨도. 그러면 뭐를 못 취한다? 숙면을 못 취하면 그만큼 떨어져요. 집중력이 떨어져. 그 다음 수맥이 책상과 침대에 있으면 숙면과 공부 집중이 안 된다. 그래서 수맥이 사람 실핏줄하고 같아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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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요. 그냥 그 집 전체가 확 가는 게 아니고 다니는 길만 있어. 수맥이 이렇게 이렇게. 우리처럼 큰 수맥이 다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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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수맥을 한번 근데 요렇게 LED 같은 건 이거는 잘 안 맞아요. 이게 웬만하면 잘 접혀. 이게 너무 민감해서 요새는 이런 걸로 안 하고 이렇게 좀 그래도 조금 정확성을 지는다고 이렇게 수맥 탐지 기 이런 게 팔아요. 이게 몇만 원 주고. 요게 이제 수맥이 있는 데를 가면 이게 까딱까딱 하는데 수맥하고 이게 물이 수맥이 일로 흐르는데 나도 일로 가면 이게 안 움직여요. 항상 수맥이 일로 오면 내가 역으로 가야 돼. 역으로. 그래야 이게 반응을 해. 아, 얘도 가는데 나 또 똑같이 가면 반응을 안 해. 제가 올 때 나는 이렇게 와 이게 반응을 해요. 왜 수맥도 뭐니까? 파장이니까. 파장이니까. 그럼 요걸 들고 요렇게 해서 가다 보면 수맥 있는 데 가면 요게 살랑살랑 살랑살랑 움직여요. 이게 많은 훈련이 필요해요. 말은 내가 쉽게 하는데 훈련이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후맥을 하고 요새는 수맥이 있으면 수맥 방지 시트도 팔아요. 지마켓이나 뭐 11번가나 옥션 가면 다 팔아요. 요걸로도 수맥을 많이 보죠. 펜주럼이나. 요것도 훈련을 많이 해요. 그럼 요 수맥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돌아요, 돌아. 이렇게. 돌면 이게 훈련이 더 되면, 자, 이제 훈련을 해. 여기 수맥이 있다는 거 알았잖아? 그러면 여기 3m에 수맥이 있으면 움직여라. 이게 여기다 암시를 주는 거야. 5m에 있으면 움직여라. 10m에 있으면 움직여라. 이렇게 주면 그 깊이도 자기가 어느 정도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다 훈련이에요. 이게. 훈련을 해야 돼요. 수맥이 있으면 일단 이거는 움직여요. 그래놓고, 아, 수맥이 있다. 그러면 이게 3m 있으면 움직여라. 그래서 안 움직이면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래요? 5m 있으면 움직여라. 이렇게. 그럼 이게 그게 있으면 일종의 자기 암시예요. 자기 암시. 이것도 많은 뭘 해야 됩니까? 훈련을 하셔야 돼요. 한국 수맥협회도 있죠.
자, 그리고 이거 보세요. 너무 집기류가 많은 집은 공기, 어느 집 갔더니 침대 있고 책상 있고 화장대 있고 피아노까지 있어. 그러니까 애가 이렇게 못 다니고 전부 이러고 다녀요. 이러고 이렇게. 그게 왜 그렇게 할까요? 아빠가 피아니스트 되라고 그 대형 그랜드 피아노를 그 방에다 집어넣었으니 애가 움직거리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아빠를 만났죠. 이렇게 놓으면 애가 공부를 안 합니다. 이건 좀 빼십시다. 그때 그랜드 피아노 옆에 뭐가 써있는지 아세요? 서약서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나와 우리 집 딸은 이러이러을 서약한다. 그리고 여기 스케줄표가 있어. 하루에 몇 시간 공부한다. 그리고 전부 아빠도 지장 찍고 딸도 지장 찍었어. 요거대로 안 하면 난리야 아빠가. 그래서 내가 불렀죠. 그 사람도 마침 건설해서 상무더라고. 나도 현장 얘기해서 이렇게 하면 애가 공부를 안 합니다. 좀 이걸 풀어놓기도 하지야지. 그리고 애가 들어가서 쉴 데가 없지 않습니까? 뭐 피아노를 사줘야 애가 꼭 피아노를 친다. 그 생각은 좀 버리세요. 그 애방에다가 이렇게 막 너무 많은 집기를 놓으면 오히려 산만해서 공부를 못합니다. 처음에는 뭐 이러더니 나중에는 뭐 빼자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거실로 뺐어요. 거실에 이제 소파 놓고 이제 자기네 공간이라는 거지. 우리 부부 공간. 애는 공부만 해라고 그냥 거기다 뭐 책장도가 엄청 커요. 방도 조그만데. 애가 진짜 요러고 다닌다니까. 요러고 요 집기류 사이로 돌아다녀. 근데 내가 너무 당신의 욕심이다. 아빠 욕심이다. 근데 아빠는 뭐냐? 이 내가 있는 돈 없는 돈에서 이렇게 해주는데 왜 공부를 안 하느냐. 근데 이렇게 많은 집기를 놓으면 애가 너무 탁기를 부른다. 이것도 좀 참고해야 돼요. 오히려 없는 듯한 게 좋아요. 아, 얘는 뭐 가구가 별로 없다. 그냥 침실하고 책상하고 뭐 간단하네. 이 집이 오히려 공부를 잘해요. 더 애가 활기가 있고. 음? 그 다음에 학생 계절 봐서 아까 소품 난다고 그랬죠? 어항 분수 빼치카. 빼치카가 저 난로예요. 난로, 벽지 색깔, 옷 색깔, 포인트 벽지나 액센트 벽지를 한두 개씩 두는 거, 띠벽지 두는 것도 좋다. 그럼 사주나 생년월일 보면 춥다 덥다가 나와야 안 나와요? 나오잖아요. 거기에 맞춤이죠. 맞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뭐가 문제냐면 흰색 벽지 한다면 안방, 반방, 거실 전부 흰색이야. 근데 앞으로는 걔한테 맞게 학생방에 맞는 벽지, 부부방에 맞는 벽지. 아시겠죠? 벽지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편안할 수 있잖아요. 소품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소품은 대부분 각진 거를 안 쓰고 철제 의자, 철제 책상은 안 써요. 다 뭐? 무늬, 나무. 하다못해 원목을 못 쓰면 무늬목이라도 입히게. 그래서 철제는 될 수 있으면 안 쓰게 만들어요. 왜? 철제는 살기를 불러. 그러니까 애가 냉해지고 살기 불기 때문에 대부분 뭘로 쓴다? 나무 재질. 그리고 이렇게 둥글게 만들지, 이렇게 각진 걸 안 써요. 약간 이렇게 모가 이렇게 둥근 거. 왜 각진 거는, 자, 옛날에 요러고 밥 먹으면 뭐라 그랬어요, 할아버지들이?
출세 못한다고. 이렇게만 출세 못한다고 그랬잖아. 이 각진 데 앉으면. 그러니까 이게 각지지 않고 약간 이렇게 뭐 하는 거? 둥근 그런 가구를 쓰는 것이 기의 순환에는 훨씬 좋다. 그렇게 하면 제가 해봤더니 성적은 한 2, 3점 오르더라고. 많이는 오르는 거 아니야. 풍수 인테리어니까. 근데 2, 3점 올라도 그거 어디에요? 조금만 정리하면 한진인가 거기 다닌 사람은 그렇게 CEO 옛날에 갔더니 이렇게 배치를 했더라고. 이렇게 해갖고 문이 여기 있어요. 문에서 정토남이 이거는 제일 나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바꿔줬을까요? 대각선에 CEO 책상 같이 만들어줬어. 그러더니 처음에는 아, 뭐 이렇게 만들었어. 누가 와서 이렇게 했어. 했더니 뭐 부인이 출장료 돼갖고 유명한 사람이 와서 여기 한 며칠 있었더니 훨씬 집중이 잘 된다고 합니다. 한번 고쳐. 이렇게 고치면 애가 좀 달라져. 이렇게 고치고 침대를 이렇게 놓든지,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놓든지. 그 여러분이 판단을 잘 하셔야 돼. 이게 집이 얼마나 크냐 작냐 여기 따라 이건 배치가 가능한 거니까. 대각선에 뭘 놓는다? 집에서 공부 많이 할 때 얘기해요. 이렇게 배치하고 침대를 이렇게 배치한다 얘기야. 그래서 만약에 학원에서만 공부한다면 침대를 놓고 여기다 책상을 이렇게 놓는다. 아니면 이렇게 놓는다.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그건 상황에 따라 많이 배치를 하면 안 한 것보다 훨씬 낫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